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산 초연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영상으로 여러분을 만나보려고 하는데요. 저희 하우스 무너지고 지금 처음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방송은 지금 다른 분한테 두 번 찍기는 했는데 그분이 좀 바쁘셔가지고 다른데 이제 고정을 하시는 데가 많다 보니까 저를 또 해주실 수 있는 시간이 안 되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오늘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다육이를 좀 비싼 아이들이 아마 있을 거예요. 제가 아끼던 아이들 화분채 보내드리려고 지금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잘 봐주시고요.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번호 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3월 말쯤에 저희 하우스를 새로 짓고 지금 있는 데가 3월 말쯤에 들어갈 예정인데 그때 돼서 제가 라이브 방송도 할 거고 그러니까 그때도 많이 이용해 주세요. 먼저 플로레센스 이렇게 분채 보내드려요. 여주분에 있고요. 올해 묵은 아이예요. 이렇게 수형도 이쁘고 1번 플로레센스 이렇게 화분하고 네, 5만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다음은 2번 선목금이에요. 2번 선목금. 선목금도 분채 보내드릴 건데요. 얘는 배짱이 분이에요. 배짱이 분이 좀 비싸기는 해요. 얘가 12만원짜리예요. 그리고 선목금도 이렇게 목질화가 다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목대도 좋고 굵직굵직하게 예쁘죠. 얘도 선목금도 싸지가 않아요. 이 배짱이 분만 해도 12만원인데 선목금하고 같이 해서 선목금 5만원에 드리면 17만원인데요. 15만원에 드릴게요. 2번 선목금 15만원이에요. 네, 3번 흑법사 철화인데 흑법사 철화가 여기 앞에가 이렇게 약간 하엽진 게 이 하엽진 부분이 지금 철화가 다 안 풀렸고요. 여기 이사하다가 여기가 조금 부러졌어요. 이사해 주시는 분들이 이쪽으로 옮길 적에 좀 조심을 하지를 않으셔가지고 조금 부러졌어요. 근데 여기서 철화가 지금 바글바글 지금 풀리면 이거는 얼마든지 덮일 수 있는 아이고, 그리고 위에도 이렇게 철화가 아직 안 풀렸거든요. 그리고 공방분 이렇게 해서 이거는 여기가 조금 이제 뭐 부러진 그 자국이 있기 때문에 이 아이는 분하고 함께 해서 3만원에 보내드릴게요. 3번 3만원입니다.
네, 4번 원종 복랑금이에요. 원종 복랑금 대품이죠. 수형도 괜찮고 이렇게 대품인데 4번 원종 복랑금. 이 아이는 분채 보낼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저는 뭐 더 큰 것도 분채 보내기는 했는데 물을 조금 말려서 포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5만원에 보내드릴게요. 이거는 분값은 빼고 원종 복랑금만 받는 거예요. 4번 원종 복랑금 5만원입니다. 네, 다음은 <laughs> 20, 네. 다음은 방울복랑이에요. 방울복랑. 이거는 아마 한 몸은 아닌 것 같아요. 굉장히 큰데 화분도 되게 크고요. 완전 정말 큰 아이. 방울복랑금, 아니 금이 아니고 방울복랑. 이거는 아마 지금 이렇게 하나, 두, 네 개, 네 개인가 다섯 개를 아마 합식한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근데 이 화분에 합식했어도 지금 이 상태로 너무 잘 어울리고 예뻐서 요것도 이거 분채 포함해서 이거는 강몸이니까 8만원에 보내드릴게요. 화분이 굉장히 큰 거라서 이렇게. 이거는 만약에 화분 안 하시고 뽑아서 달라고 하면 뽑아서 이것만 따로 또 보내드릴게요. 만약에 뽑아서 원하시면 방울복랑만 달라고 말씀하시면 제가 화분값 빼고 보내드릴게요. 5번은 8만원입니다. 네, 다음은 플로레센스 이렇게 6번 플로레센스가 아까 하나 있었죠. 지금 이것도 도다샤분인데 여러분들 제 방송을 혹시 보셨으면 도다샤분을 제가 팔고 있는 걸 아마 아실 거예요. 이렇게 좀 흘러내리게 도다샤분에 심어놨는데 이거는 도다샤분만 해도 분값이 조금 얘도 가격이 좀 있는 화분이거든요. 플로레센스도 이 정도면은 따로 이것만 해도 한 2만원 정도는 아마 할 거예요. 이거 도다샤분도 6, 7만원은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서 뭐 분값만 7만원에 제가 드릴게요. 플로레센스는 그냥 드리고 그냥 같이 해서 제가 7만원에 보내드릴게요. 플로레센스 6번, 플로레센스 이렇게 6번, 네, 7만원입니다.
네, 7번 세인트 루이스 금인데 이렇게 예쁜 아기자기 공방분에 심어놨어요. 세인트 루이스는 잎장이 변이가 많이 오죠. 얘가 반듯하게 크는 걸 제가 아직은 못 본 것 같아요. 세인트 루이스는 항상 이렇게 잎장이 삐뚤어져 있고 변이가 와 있고 대부분 그렇게 아마 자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세인트 루이스 금은 딱 보면, 잎장 보면 벌써 아, 얘는 세인트 루이스구나 라고 딱 알게 되더라고요. 이거는 뭐 세인트 루이스 금은 이 정도면 뭐 싸니까 이거 아기자기 공방분만 해서 3만원에 드릴게요. 7번. 그리고 세트로 아그네스 금이에요. 이거는 아그네스 금 8번. 아그네스 금만 해도 한 7만원은 하는데 이거는 아그네스 금하고 화분하고 해서 얘는 아마 한 10만원 정도는 아마 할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물들었고요. 얘가 작은 아이가 아니에요. 층수도 괜찮고 물도 되게 예쁘게 들었죠. 네, 근데 이렇게 해서 8만원에 보내드릴게요. 세트로 하시면 3만원하고 8만원, 11만원인데 만약에 세트로 하신다 하면은 두 개에 10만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다음은 9번 체리 환타지아. 체리 환타지아. 네, 이렇게 아직은 물이 안 들었어요. 얘가 물 들면 아주 빨갛게, 되게 빨갛게 지금 물이 드는 아이고, 잎장수도 괜찮고 화분에 심어놨기 때문에 이대로 그냥 물만 들면 돼요. 분갈이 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얘는 따로 분갈이 또 뭐 할 필요 없고요. 이거 체리 환타지아는 분채해서 15,000원에 드릴게요. 9번 체리 환타지아 15,000원. 네, 그리고 10번 호이무. 호이무인데 이 아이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laughs> 네, 호이무 이렇게 3두예요. 3두 얘도 좀 이제 오래 있어서 목대도 좋고요. 이렇게 3두짜리 이 아이도 화분채 포함해서 15,000원에 보내드릴게요. 그 다음에 11번 그라노비아. 그라노비아도 이 화분에서 좀 오래 있었던 아이예요. 그래도 얘는 뭐 분갈이 안 해도 괜찮고, 이런 종류는 이렇게 자리 잡기가 힘들지 자리 잡으면 잘 자라거든요. 그라노비아 11번 이 아이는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름을 모르겠어요. 12번인데요. 이름표가 사라져 버렸어요. 이름을 혹시 아시는 분은 이 아이는 그냥 8,000원에 드릴게요. 12번 8,000원. 그리고 디스파 13번 디스파 이 아이도 화분에 이렇게 심겨진 채로 보내드릴 거예요. 요거랑 같이 이렇게 하셔서 10,000원에 가져가시면 좋을 듯 한데, 만약에 따로 하신다고 하면 이 아이는 8,000원에 드리고요. 디스파 이 아이도 10,000원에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같이 하시면 뭐 같이 해서 15,000원, 두 개 같이 하시면 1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따로 하시면 12번은 8,000원, 13번은 10,000원이에요. 네, 14번 레티지아. 이렇게 레티지아가 물이 굉장히 빨갛게 드는데 여기 이사 와서 밑에 좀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올려놓은 지 며칠 안 됐는데 초록초록 돼 있다가 초록초록으로 있다가 이렇게 올려놓은 지 한 3, 4일 됐는데요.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빨갛게. 이게 이제 여기서 좀 더 있으면 완전 빨갛게 진짜 물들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이렇게 목질화가 돼 있고요. 레티지아 14번 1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15번. 이 아이는 두들레아인데 두들레아가 지금 이름표가 없어요. 두들레아도 뭐 종류가 워낙 많아서 저는 두들레아 전문을 하질 않아서 이름을 일일이 다 알고 있진 않은데 이름표가 없으니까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 아이 지금 목대 보이시죠? 목대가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좋고요. 목대가 정말 굵직굵직하게 되게 오래된 아이고 제가 오래 데리고 있었지만 이름은 모르겠어요. 크게 뭐 관심을 안 가져가지고 두들레한테 그냥 뭐 때 돼서 물 주고 뭐 하엽 있으면 하엽 따주고 뭐 이 정도만 했기 때문에 이 정도는 좀 뭐 이렇게 분채해서 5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름은 제가 혹시 알 수 있으면 이름표를 넣어 드릴게요. 15번 두들레아 50,000원입니다. 네, 다음은 16번. 얘도 배짱이 화분인데요. 데코룸이라는 다육이고요. 이게 레드법사라고도 하는 것 같아요. 같은 아이를 레드법사라고도 하고 있고요. 저는 데코룸이라고 얘를 데리고 왔어요. 이렇게. 근데 배짱이 화분이 이 아이도 12만원 정도 하거든요. 네, 배짱이 화분이 이쪽에서는 많이 볼 수 있는 화분은 아닌데 저도 예뻐서 제가 한 4개 정도를 제가 그때 구입을 해가지고 데리고 있던 아이인데 요번에 지금 3개를 가지고 왔어요. 화분에 심어서. 근데 이제 이 아이들 뭐 <laughs> 같이 해서 데코룸하고 이 배짱이분 같이 분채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얘는 12만원에 화분값만 제가 받고 보내드리겠습니다. 데코룸도 지금 목질화가 돼 있어서 수형도 예쁘고 괜찮죠. 네, 16번 12만원이에요. 그 다음에 옆에 17번 이렇게 이 아이도 배짱이분이고요. 천합금인데 이렇게 천합금 얘도 이렇게 자리 잡았어요. 근데 이사할 때 여기 이렇게 하나가 부러졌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거를 바짝 자르려고 하다가 보니까 여기 자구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안 잘랐는데 이대로 또 나오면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 배짱이 화분하고 이거 같이 해서 얘는 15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천합금 17번 15만원이에요. 네, 다음은 18번. 얘는 청법사예요. 청법사 철화. 청법사 철화인데 다 아직 지금 풀리지도 않았고요. 요 상태로 지금 되게 이뻐요. 그리고 화분은 지게을분인데 지게을분에 이렇게 심었는데 이게 요 상태도 너무 잘 어울려요. 그래서 요렇게 제가 키우던 아이인데요. 요 아이는 지게을분도 이 정도면 한 4만원 해요. 그리고 청법사 철화가 요즘 보기가 좀 드문 아이죠. 이렇게 좀 멋있게 양쪽으로. 그래서 이것도 철화가 풀리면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 수형이. 18번 청법사 철화 지결분하고 포함해서 7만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19번. 이렇게 19번 온슬로 금이에요. 온슬로 금을 이렇게 양이분에다 심어놨어요. 양이분에 심어놨는데 여기서 얘도 뭐 뿌리 자리 잡았고요. 양이분도 이렇게 작지 않은 화분이죠. 온슬로 금도 이 정도면 한 7, 8만원 할 거예요 아마. 이 정도 사이즈면. 근데 이제 제가 양이분하고 같이 해서 8만원에 드리겠습니다. 19번. 19번 온슬로 금 8만원에 드려요. 네, 다음은 20번 레몬로즈 금. 레몬로즈 금. 이 아이가 지금 얼굴 두수도 한 15도 이상이에요. 그리고 얘는 제가 낮은 좀 멋있는 공방분에다가 심어놨는데 제가 이 상태로 한 2년 데리고 있었던 아이예요. 근데 얘는 진짜 제가 되게 아끼고 그랬던 아이인데 분재처럼 키우고 싶었어요, 이 아이를. 그래서 이렇게 목질화가 다 돼 있고요. 화분은 좀 낮아도 여기서 얘가 적응을 다 한 상태고 자리를 잡아서 너무 예뻐요. 양쪽으로 다. 이 아이는 제가 정말 자랑하고 싶은 아이고요. 얘는 제가 싸게는 못 드릴 것 같아요. 만약에 하신다고 하면 제가 10만 원은 받아야 될 것 같아요. 20번 레몬로즈 금 10만 원에 드릴게요. 10만 원입니다. 20번. 네, 다음은 21번 방울복랑이에요. 방울복랑 대품. 이렇게 이건 합식이 아니고 아까는 합식이었는데 이 아이는 한 몸이에요. 되게 큰 아이예요. 이렇게 토분에다 심어놨는데 여기서 얘도 오래 좀 잘 자라서 그냥 방울복랑이 아니고 얘는 호피복랑이에요. 근데 호피복랑이 여기는 이렇게 보면은 지금 호피가 이렇게 있어요. 그죠? 근데 다른 아이들은 이 뒤에는 이게 호피가 살짝 좀 없어진 것 같아요. 근데 얘는 호피 복랑이거든요. 호피 방울복랑, 호피복랑. 뒤에도 보면은 중간중간 호피가 아직 남아있는 애들이 있어요. 이 아이는 5만원에 드릴게요. 21번 호피복랑 5만원입니다. 네, 22번 나나후꾸미니 대품, 나나후꾸미니 왕대품. 지금 목질화 다 됐고요. 수형도 되게 이쁘고요. 이렇게 목대도 이렇게 되게 굵직굵직하게 이렇게 그 화분도 제가 잘 어울리는 화분에다 심어 놨는데 얘도 여기서 제가 한 1년 이상을 키웠어요. 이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해서. 근데 이 상태로 지금 뺑 돌아서도 수형이 이쁘고 되게 이뻐요. 얘가 물만 들면 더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이 화분이 양쪽에 손잡이가 있고요. 싼 화분은 아니고요. 나나오꾸미니 이 정도도 한 3, 4만 원은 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분채해서 22번 12만 원에 드릴게요. 나나오꾸미니 22번 12만 원입니다. 네, 23번 로사로아 철화. 얘도 여기서 이렇게 이 화분하고 너무 잘 어울리죠? 로사로아 철화 23번 이렇게 지금 금처럼 나오는 것 같기도 한데요. 이쪽 밑에는 다 쌩얼이고요. 위에는 철화에 철화가 아직 안 풀렸고 이 아이는 분채 포함해서 5만원에 드릴게요. 아마 이 정도 로사로아 이렇게 철화랑 쌩얼 같이 있는 아이 지금 구하는 것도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23번 5만원입니다.
네, 25번 판포테우스 금인데요. 되게 길어요. 이 아이는 이렇게 긴 롱분에 네, 이렇게 심어놓은 아이고요. 판포테우스 금도 꽤 오래 제가 데리고 있던 아이고요. 이 아이도 이렇게 분채 포함해서 이 아이도 5만원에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이게 너무 길다 보니까 잘 못 보실 수도 있구나. 네, 이렇게 얼굴도 지금 5두고, 네, 이렇게 25번 판포테우스금 5만원이에요. 네, 26번 백봉이에요. 백봉. 둘, 넷, 여섯, 여덟, 한 10두? 10두 정도 되는데 이렇게 큰 화분에다 심어놨어. 이게 제일 처음에 제가 가지고 있을 때는 사두였었는데요. 지금은 굉장히 많이 지금 늘어났죠. 사두를 가지고 있다가 이렇게 다 나왔어요. 이렇게 다. 그래서 지금 거의 한 10두가 됐는데, 이 아이는 분채 보내드리는 거는 좀 백봉만 따로 아니면 화분 따로 이렇게 해서 여기에 지금 잘 어울려서 이 화분에 있는 게 되게 이쁠 것 같아요. 저기 지금 제가 오리를 이렇게 넣어놨는데 오리 아줌마까지 같이 보내드리는데요. 만약에 제가 배송 직배를 갈 수 있는 곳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20만원에 보내드릴게요. 분채 같이 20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26번 백봉 군생 20만원이에요. 네, 다음은 24번. 아까 24번을 빼먹고 제가 26번으로 넘어갔는데요. 24번 청키예요. 청키. 너무 커서 지금 카메라를 제일 작게 이렇게 했는데도 이게 화면에 다 꽉 차요. 다 담기가 좀 힘드네요. 네, 이렇게 청키 15두 이상 되는 아이고요. 이 화분도 되게 큰 화분이고, 네, 여기 이렇게 분값이 좀 싼 아이는 아니에요. 아까 저쪽에 제가 나나꾸미니 심었던 거하고 같은 분이에요. 이렇게 얘도 제가 직배를 갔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직배 가는 되면 분채 이렇게 뽑지 않고 갖다 드릴 수가 있고요. 이렇게 얘는 청키 24번 15만원에 드릴게요. 네, 다음은 28번 흑괴리 철화예요. 흑괴리 철화 이렇게 다 목질화 돼 있고요. 여기 철화 여기 앞에는 좀 작지만 이렇게 통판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위에는 쌩얼이 뒤에는 쌩얼이고요. 이렇게 다 목질화가 돼서 지금 되게 굵게 건강한 아이. 이렇게 도엔두분, 작은 분 아니고 좀 큰 분이에요. 이것도 거의 한 20cm 이상은 되는 분. 28번 흑계리 철화, 이 아이는 제가 8만원에 드릴게요. 분채 포함해서 제가 직배할 수 있는 곳이었으면 큰 것들은 제가 직접 갖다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이렇게 28번 흑계리 철화 8만원입니다. 네, 다음은 펜타드럼 29번 펜타드럼, 이렇게 사두, 그리고 안에 지금 작게 지금 또 하나가 나오고 있어요. 펜타드럼은 15,000원 해드리겠습니다. 29번 펜타드럼 15,000원이에요. 네, 30번 원종 복랑금을 마지막으로 오늘은 이렇게 제가 30개만 일단 올렸고요. 다음에는 뭐 이렇게 많이는 제가 또 힘들고, 이 다이에다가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한 20, 30개 정도 올려서 다음에 또 영상 또 올릴 거니까 그때도 좀 많이 봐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거 30번 원종 복랑금 이거 두 개 같이 하시면 제가 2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두 개 세트로 원종 복랑금이 되게 물도 잘 먹었고요. 건강한 아이고요. 이게 숙인분? 숙인분에 이렇게 세트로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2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두 개. 30번 원종 복랑금 두 개 세트로 25,000원이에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 봐주시고 구매로 좀 잘 이어졌으면 <laughs> 좋겠는데요. 네, 어쨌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네, 다음에 다시 또 만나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